우와, 이 크다. 우와, 시장이다. 이 빵 너무 좋은데.
왔다. 또 왔다.
또 1시간 좀 낚시하는 것 같아요. 1시간 한 반 정도.
해가 없다. 나간 사람이 많네.
늦게 나갔네. 밥 먹고 나갔네. 자, 10월의 사량도는 재밌지.
우리 여름에 왔었나? 나 이게 찬 줄 알았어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일단은 갖다 놓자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리네입니다. 자, 오늘은 뭐 자주 오는 곳입니다. 사량도 왔고요. 여기는 뭐 이쯤 되면 뭐 아무 때나 가서 낚시해도 뭐라도 잡힐 그런 곳들입니다. 시기고요. 오늘 손씨는 갑오징어 잡는다고 왔고, 저는 뭐 흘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나올지. 와, 이거 엉망진창이네. <laughs> 갑이 많이 나오네 보니까요. 먹물이 오늘 잡은 것도 있고 어제 잡은 것도 있고 갑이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갑이는 손씨에게 맡기고 저는 흘림 해볼게요. 감시도 뭐 있겠죠? 자,
왔다. 아니다, 에이. <laughs> 느낌 너무 비슷했다. 에이.
왔다. 응. 응. 왔어. 다 아직 조그마긴 하지만. 아우. 아, 예뻐라. 친구가 생겼네. 왔다. 아싸. 좀 큰데, 야는. 이봐라. 잘 잤지? 재밌다. 어. 우리 채비. 내가 좋아하는 옥수수. 연하네, 또 역시. 야들은 연하네. 다섯 살 여덟. 왔다! 와. 사이즈 괜찮은데? 오. 이거 하는 게 안 나? <laughs> 이거 하는 게 안 나? 어. 가비. 예쁜 가비. 난리 났다. 우와. 아, 옷 빼렸다. 에이. 옷 사줘.
근데 검은 옷 입고 올라가다 이거 입고 왔는데.
범위는
여기 용치.
와, 용치, 용치. 이리 챔질 안 되지. 이거 너무 작다, 이거 전부.
그래, 사이즈 와야 되나?
뭐지?
갑이. 요거 사이즈가 좀 낫네.
와, 대박. 오, 망치처럼 올라오노. <laughs> 오, 이게 맞네. <laughs> 축하한다. 날씨가 흐려서 고등어랑 전갱이가 좀 빨리 들어온 것 같아요. 자, 원래는 좀 어둑어둑해져야지 오는데, 자, 중층에 고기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요렇게 수심을 좀 띄웠습니다. 한 3, 4m 정도만 띄우고, 뭐 전유동을 해도 되는데 그냥 해도 됩니다. 표층에서 한 2m권 이내로 해서 수심을 주고요. 미끼는 뭐 동물성 미끼, 그릴이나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. 자, 할 때는 밑밥은 이렇게 살짝 떠가지고 흩어뿌리기. 흩어뿌리기 살짝 뿌려주면 천천히 내려가면서 입질. 와, 표정이 발발하다. 민장 닦고 와야겠는데. 와, 크다, 크다, 크다. 우와. <laughs> 우와, 고등어 사이즈. 고등어 사이즈. 우와, 고등어. 우와, 우와. <laughs> 이거 시장 고등어인데. 이거 시장 고등어. 우와, 이거는 시장 고등어, 시장 고등어. 우와.
고등어 사이즈가 장난 아닙니다. 이거 섞여 있어가지고 표층에서. 우와, 이 크다. <laughs> 우와, 근데 시장이네. 어? 씨알 좋다 이거. 와, 이거 그만, 그만, 그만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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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와우. 우와, 시장이다. 빵이. 이 빵 너무 좋은데. 왔어? 잘 잡네.
왔다.
맞나?
어, 보이잖아, 이렇게.
와우.
자연스럽게 오잖아.
<laughs> 귀여워라.
이런 고기는.
아, 아니요, 예. 예, 어휴.
아유, 빵 진짜 좋네요.
예. 우와. 아, 이거 <laughs> 진짜. 환장하네, 이거. 우와. 자, 고기 너무 잘 나오는데, 저는 아직 이제 섬에 들어와서 아직 숙소도 안 갔고, 좀, 예, <laughs> 아무튼, 많이 잡았습니다. 요거는 또 우리 구독자님 한 분 오셔가지고 챙겨드리고요.
응, 대양이 되고 기다리고 있네. 없어. 다시 있어야 돼. 빵.